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인피니티사가X, 아, 제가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몰입해서 하다 보니까 정말로 시간대별로 매일같이 어, 이 행동력을 퍼줌에도 불구하고 이 행동력이 부족할 정도로 아, 너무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었어요. 아, 이렇게 켜놓고 방치만 돌려놓고 반복을 걸어놓으면은 이십 회 동안 사냥을 무한으로 반복을 하기 때문에 조금씩만 신경을 쓴다라고 했을 때 캐릭터를 여러 가지 속성별로 덱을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육성을 많이 시켰거든요. 지금도 보시면은 제가 그때그때마다 조합들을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업이 이제 성급에 따라 가지고 제한이 있어요. 지금 사실 제 햄릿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아, 육성 영웅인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레벨까지 육성이 가능한데 지금 칠십일 렙이에요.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고, 다른 클래스들 같은 경우에는 사성이라서 육십오 렙이 어, 만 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레벨업과 관련돼 가지고 어, 소탕보다는 반복적인 사냥을 통해 가지고 행동력을 소진시키는 게 좋아요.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가장 내가 갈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이 효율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한된 행동력으로 가장 극강의 경험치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일반 플레이어로서 갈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스테이지인 팔 다시 삼십 텔란 유적을 왔고요. 저와 같은 스펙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데 약 십일 분 삼십 초가 소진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정말 칠십일 레벨짜리 강력한 애들이 나와있는데 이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걸 보세요. 자, 빅토리를 했는데 보시면 경험치가 삼천팔백육십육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왜냐면 옆에 있는 애들은 만렙일 때에는 이 만렙으로서 경험치가 더 이상 받지 못하면 얘네들이 취득하지 못하는 경험치를 다른 영웅들이 나눠받는 시스템이 아니라 얘네들이 못 받으면 얘네는 날아가는 겁니다. 날아가고, 어, 경험치업이 가능한 애들끼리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팔 다시 삼십이니까 경험치를 많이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뭐 십일 분 삼십 초까지 소요를 하면서 계속 돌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상 제가 스테이지별, 피로도별 경험치를 다 검-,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보시면요. 팔 다시 삼십이 오십이 피로도가 적용되고, 제가 예전에 테스트했을 때 지금 이제 십일 분으로 단축되는데 십팔 분이 걸렸었거든요. 음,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처럼 max 조합이 아니라 예, 육성을 해야 되는 캐릭터들을 꼈을 때는 경험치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십팔 분이 소요됐습니다. 근데 삼천팔백육십육 경험치를 먹었는데 팔 다시 이십구에는 십 분이 소요되고 사천칠백칠십육, 삼십삼 피로도가 들어요. 어? 뭔가 이상한데? 왜 마지막 스테이지보다 팔 다시 이십구가 훨씬 적게 먹지? 라고, 더 많이 먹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사실 경험치 획득량이 비슷비슷하게 떨어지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팔 다시 삼십이 오히려 경험치 획득량이 줄어듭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삼천팔백육십육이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스테이지를 그러면 제가 빨리 끝낼 수 있는 팔 다시 이십팔을 가볼게요. 여기는 삼십삼이 전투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피로도가 적게 들어갑니다. 자, 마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스테이지를 빨리빨리 밀 수 있는 것이 여기는 투력이 보스도 약하고 최종 스테이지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경험치가 사천칠백오십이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시간 대비 경험치를 많이 준다라고 봤을 땐 저는 팔 다시 이십팔을 좀 추천을 드리는 바이고요. 아, 이거보다도 더, 어, 여러분들이 장비 승급이라든지 아니면 아이템 관련된 것들을 획득이 필요로 하다라고 하면은 아이템에 따라 가지고 팔 스테이지 삼십삼 피로도짜리를 도시는 추-, 추천을 드려요. 자, 보시면 팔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삼십삼 피로도가 들어가는데 일 분 만에 클리어가 가능하고요. 사천백의 경험치를 먹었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제가 이십 회 반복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저라면은 팔 다시 이십팔이나 팔 다시 이십구를 돌려가지고 이십 회 동안 풀로 경험치를 먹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테스트 삼아서 칠 다시 삼십육 그리고 육 다시 이십팔 각각 보스 스테이지거든요. 여기 봤을 때 사십팔, 사십사 피로도가 들어가는데 경험치가 여기 팔 다시 이 기본 스테이지보다도 경험치가 현저히 낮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피로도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보스 스테이지, 마지막 보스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상징적인 의미, 그리고 여러 가지 템 드랍 관련된 것 때문에 경험치 획득 면에서는 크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재미삼아 좀 봤는데 이벤트 스테이지라고 해가지고 팔 다시 삼십삼 이런 식으로, 어, 파견을 보내기 위해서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라 서브 퀘스트가 있거든요. 서브 퀘스트를 한 번 더 클리어해봤을 때는 아예 경험치가 하나도 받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삼 분 이십육 초 만에 클리어를 했죠. 자, 그럼 경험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천칠백, 어, 사, 아, 사천칠백이십팔이 되는데 지금 보니까 사천칠백오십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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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팔 다시 이십팔이 맞죠? 팔 다시 이십팔, 사천칠백오십이 정확히 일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스테이지보다 팔 다시 이십팔 스테이지를 반복해서 클리어하는 것이 훨씬 더 좋고요. 이렇게 만렙짜리 애들을 해가지고 경손실을 보지 말고요. 어, 필요한 소울들을 레벨업 해야 되는 거, 지금 보시면 저는 뭐 신데렐라라든지 암살자로 봤을 때는 잭이라든지 궁수로 봤을 때는 캡틴 키드, 니케를 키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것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어, 팔 다시 일이라든지 낮은 스테이지에서 모든 캐릭터들이 경험치를 풀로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육성을 하시는 게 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 어, 행동력을 충전하는 게 매우 어려워지는데, 그럴 때는 요거를 활용하는 게 방법이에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은 상점에 가신 다음에 크립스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어, 비피 이백 충전 티켓을 아, 백이십오만으로 이 크립스톤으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소탕권 몇 개는 아, 내 행동력을 쓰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하지 않고요. 반드시 비피 이백 충전을 이렇게 구입을 하신 다음에 이게 열 개를 줍니다. 엄청 많이 줘요. 그러면은 저거가 행동력 이천을 주는 거거든요. 저걸 통해 가지고 행동력을 채워 가지고, 어, 파밍하는 곳, 그리고 육성하는 곳에서 이 반복 전투 이십 회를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아셨죠? 어, 과금을 많이 하지 하면은 더 쉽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과금을 적게 하면서도 원하는 캐릭터 육성, 그리고 레벨업을 하기, 그리고 아이템을 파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팔 다시 일부터 이십팔까지 사이에서 기본 스테이지를 반복 사냥하는 것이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요, 아, 여기 가방 또 클릭하신 다음에 씨야 누르시면은 후원코드 go zero five 등록하시면은 껨통TV 후원이 등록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뽑기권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랫동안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